아! 아! 인성 합격! 이천십팔 년 일월 십일일 일 인칭 view와 새로운 트랙 두 개가 업데이트 됐습니다. 카메라 기능. 먼저 제가 자주 타는 델타로 어, C 버튼이었나? 네, 어, 하나는 범퍼고 하나는 본넷이 보이는 거 보니까 운전석 시점인데 운전석이라기보다도 가운데네요. 음, 어, 드리프트 할 때 핸들이 자기 멋대로 반대로 돌아가면서 카운터 치는 거는 어, 수정되지 않았네요. 수정할 생각이 없나봐요, 이거는. 근데 인터뷰 내용으로는 그 내부 디테일, 라이센스에 대해서 얘기하더니 운전석은 안 보이고 있죠. 어, 싱글 플레이로 돌아보려고 했더니 신규 맵이 싱글 맵에는 없더라고요. 랜덤 트랙에 어, 죽음의 안갯길. 어, 먼저 죽음의 안갯길을 달려보겠습니다. 그런데 어, 코스가 어, 다른 게 걱정되는 게 아니라 니드 포 스피드 엣지가 다른 레이싱 게임에 비해서 어, 카트라이더처럼 속도감이나 그 거리감이 굉장히 사실적이지 못해요. 그래서 만약에 정말로 저렇게 지도 모양 그대로 맵을 만들었다면 굉장히 코너나 그런 부분이 엄청나게 저속 구간이 될 거라는 거죠. 그러니까 최대한 감속을 한번 해볼게요. 아, 불안, 불안하니까. 어. 오, 오, 오. 아니, 걱정한 대로죠. 아니, 저 구간에서 그 지금 제 계기판에는 백 킬로미터가 넘게 나왔는데 저 구간은 백 킬로미터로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 아니죠. 드리프트를 하더라도 팔십 킬로미터, 구십 킬로미터일 텐데, 오. 아, 이게 맵이, 어, 아, 끔찍하네요. 저기 낭떠러지 같은데. 뭐야, 구십 도로 꺾였잖아, 이번엔. 오. 무슨 광고, 광고로는 뭐 멋진 view를 볼 수 있다 이러더니 이게 뭐야, 이게. 아, 이, 아, 제 모니터가 지금 깜빡거려가지고, 어, 안 그래도 안갯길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모니터까지 깜빡거리네. 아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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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무슨 코너마다 낭떠러지가 있어. 오.
또, 어, 좀만 더 달려보고 한번 정리를 좀 해보죠. 지금까지도 굉장히, 어, 맵이 끔찍했지만 앞에 더 불안하게 생긴 맵이 보이네요. 아이고, 어, 오, 와, 여기도 낭떨어지네. 무슨 코너마다 다 낭, 낭떨어지야 지금. 초저속 섹션으로 크게 돌아서 드리프트. 아, 이게 팔십 킬로미터라고? 아이고, 이게, 어, 음, 안개 때문인지 저 전광판이 이상하게 설치된 건지 잘 모르겠는데 다른 맵보다 거리감이 심각하게 떨어져 있어요. 이건 연습을 좀 많이 해야겠는데, 어, 이 정도로 거리감이 안 느껴지나? 어, 사실 이 게임이 그 속도감이나, 어, 거리감이 굉장히 비사실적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카트라이더라고 보고 있어요. 그 근거로는 이 게임도 카트라이더처럼 순식간에 뭐 백, 이백 킬로미터 이렇게 많이 올라가거든요. 아, 이게 뭐야? 으, 으, 으이씨, 이게 뭐야? 아니, 뭘 표현하고 싶었던 거야 대체? 오, 아니, 또, 또 코스가 왜 이래? 소용돌이야? 아, 거참. 와. 아, 진짜 이거 누가 만든 거야? 와. 으, 인성. 아니, 내리막길인데 왜 안 미끄러져? 환장하겠네. 오.
어, 이제야 부스터 쓰겠네. 아, 음, 첫인상으로 말하자면요, 그 한마디로 표현하면 그냥 카트라이더 새 맵 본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풀어서 얘기해보자면 그 레이싱 게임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냥 좋다는 거 어디서 소문을 들어서 다 우겨 넣은 느낌? 음, 이번에는 아까처럼 본넷이 보이는 일 인칭 운전자 시점으로 해보겠습니다. 그 정확히는 가운데라서 운전자 시점은 아닌데, 오, 벌써 느낌이 다르네요. 어, 속도감이 아까보다 훨씬 다르네요. 으, 오, 아, 확실히 저는 운전자 시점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속도감도 확실히 느껴지고, 이번 판이 지금 세 번째 달리는 건데, 그 전판에서 일 인칭 시점으로 달, 달려보려고 했는데, 그 처음부터 일 인칭으로 시작하는 게 찍히질 않아서 어, 지금 기록만 갱신하고 새로 달리고 있어요. 오, 아이고, 으, 더 아프게 맞는 것 같다. 어, 되게 불안정하게 나. 그래도 조금 달려보니까 어느 구간이 숨 쉴 수 있는 구간인지 이게 좀 각이 나오네요. 아직도 왜 이런 식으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. 막 대부분의 코너가 어, 이니셜 D에서 달려본 맵들을 지금 한꺼번에 다 달려보는 느낌이에요.
맵 자체가 그 지금 니드 포 스피드 엣지의 게임 플레이 방식이나 컨트롤에 안 맞는, 별로 안 맞는 그런 코스인 것 같아요. 이거는 그야말로 진짜 카트라이더. 좀만 생각해보면 왠지 카트라이더 그 맵 이름도 막 기억에 날 것 같은 지금 그런 정도 수준이고요. 아, 진짜 이거 그 카트라이더 맵 중에 무슨 풀숲 달리는 것 중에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. 아, 아, 여기, 여기 집중해야 된다. 여기 톱니바퀴처럼 생긴, 톱니처럼 생긴 구간은, 으, 아, 극혐. 아, 진짜 인성. 왜 이따위로 만든 거야? 사실 실제 레이스 구간에 이런 비슷한 구간이 있어요. 구간이 있어요. 이게 어떤 식으로 돼 있냐면은 좀 더 이게 그 핸들을 막 좌우로 심하게 꺾었다가 꺾었다가 이렇게 하고 그 통과하는 저속 섹션인데, 그거를, 아유, 그거를 저런 식으로, 저딴 식으로 표현을 한 것 같아요. 그 코스에서는 지그재그로 간다는 게 더 표현에 어울리겠네요. 그 개중에는 이게 짧게 짧게 드리프트 쳐서 그, 그런 식으로 공략하는 선수들도 있고요. 아이고. 아이고. 아니면 아예 저속으로 지그재그로 운전해서 통과하는 선수도 있고요. 진짜 그 모든 코스들을 어설프게 얼기설기 만들어낸 어, 약간 프랑켄슈타인 같은 트랙. 안 그래도 게임 자체가 거리감도 안 좋고 속도감도 안 좋은데 이런 맵은 진짜 그 좀 그렇죠. 되게 안 어울리는 맵이죠. 뭐 계기판에는 이백 킬로미터라고 뜨는데 그 실제로 지금 느끼는 거로는 이백 킬로미터는 무슨 한 구십 킬로미터? 그 정도밖에 안 느껴지고, 고속도로를 뭐 남이 운전하던 자기가 운전하던 고속도로 달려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. 백이십 킬로미터 이런, 이 정도로 밟는데 이거 이 차보다 더 빨라 보이잖아요. 뭐 죽음의 안갯길은 일단 그냥 내가 여, 이 게임의 고인물이다 이거 내세우기용이었고요, 거의. 두 번째로 연결고리 그대로 이어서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